거대한 우주엔 많은 생명과 행성이 존재하는데 그렇기에 당연히 항상 끊임없는 분쟁과 악의 세력이 탄생합니다. 현 시점으로부터 백 년 전, 그러한 문제의식이 미스터 마쿠로가 히어로 팩토리를 만든 이유가 되었습니다. 히어로 팩토리는 마쿠 히어로 시티에 있는 어셈블리 타워에서 우주 전역을 수호할 용맹한 히어로를 만드는 곳입니다. 히어로는 우주에서 가장 귀중한 자원인 쿠아자를 동력원으로 에너지를 얻습니다. 히어로 팩토리는 세력을 키워나가 우주 전역을 수호하게 되며 메리포티스나 나다니엘 지브를 비롯한 활동하는 직원 수는 무려 일만 명을 넘깁니다. 그들은 오랜 기간 우주를 보호해 괴물이 태양을 삼키는 걸 막았고 해양성의 고르곤으로부터 토성의 왕을 구해냅니다. 그러나 히어로 팩토리가 우주를 수호하는 의무를 수행하는 동안 모든 히어로가 정의를 위해서 싸운 것은 아닙니다. 스텔락시티를 구하기 위한 리더 트래셔를 중심으로 신참인 프레스톤 스토머와 본네스는 도시를 파괴할 만큼 강한 플루토늄 무기를 장착한 드론과 싸우게 됩니다. 신참들이 주의를 끄는 동안 트래셔가 공격하려 했지만 트래셔는 심한 부상을 입었고 남겨진 스토머는 본네스에게 자신이 빤스런치는 동안, 아니 리더를 보호하는 동안 드론을 막으라 시켰지만 이길 자신이 없던 본네스는 거절합니다. 어쩔 수 없이 트래셔를 그에게 맡기고 스토머가 직접 드론과 싸우게 되는데 본네스는 승산이 없다고 판단해 리더를 버리고 전장에서 도망칩니다.
안 돼! 그러다간 전부 죽는다고!
이젠 시민은 물론 도시가 통째로 날아갈 위험에 처한 상황. 스토머는 히어로 팩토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계획을 펼칩니다. 드론의 시각을 무력화시키고 전력 공급 회로를 교차시켜 드론을 무력화시켜냅니다. 이후 스탈락시티는 스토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그곳에 동상을 세웠습니다. 그때 마쿠로는 스토머가 백 년에 한 번 나타날 뛰어난 영웅이라 생각했지만 스토머는 해당 사건 이후 미숙한 신참을 믿지 못해 임무에 신참을 투입시키지 않았습니다. 한편 본네스, 아니 본네뷸라는 블랙홀을 만드는 지팡이를 손에 넣고 악당이 되며 히어로 팩토리를 무너뜨리고 세계를 지배할 목표를 세웁니다. 그로부터 한참이 지난 시점, 신참인 퓨노는 알파팀의 리더 스토머, 벌크와 스트링거와 함께 메락나인에서 소행성을 날려버릴 만큼 위험한 시사천에 경호하는 임무를 수행하는데 시사천을 노리는 로토르와 그의 파트너 엑스플로드가 등장해 전투가 시작됩니다. 스토머는 최대한 신참을 전장에 투입시키지 않으며 적들을 제압해가고 엑스플로드의 도주로 남겨진 로토르의 체포만을 퓨노에게 명합니다. 하지만 어설픈 퓨노의 실수로 로토르는 도망쳤고 일단 알파팀은 어셈블리 타워로 돌아옵니다. 스토머는 퓨노가 했던 열여덟 가지 실수를 알아내라며 훈련을 시키고 어디서 많이 본 갑질인데 퓨노는 스토머의 인정을 받기 위해 코어의 에너지가 빠질 때까지 무리해 훈련을 했으며 열여덟 가지가 아닌 열아홉 가지의 실수를 발견합니다. 치프는 스토머가 퓨노에게 유난히 엄격한 게 아닐까 생각하지만 마쿠로는 퓨노에게 가능성이 있어 더 엄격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쿠로는 퓨노가 만들어졌을 때부터 특별했고 그는 스토머만큼 뛰어난 히어로가 될 거라 확신했습니다. 한편 도주한 엑스플로드와 로토르는 레무스투에 위치한 폭약 행성에서 폭약을 탈취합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 근처에 있던 알파팀이 출동했지만 로토르의 공격에 알파팀의 우주선은 폭발하죠.
하지만 그것은 적들들을 방심시키기 위한 스토머의 계획. 히어로의 기습으로 전투가 시작됐지만 스토머만을 노린 적들은 결국 스토머를 쓰러뜨립니다. 퓨노는 과거의 스토머가 그랬듯 혼자서 시간을 끌었고 엑스플로드는 불리해지자 또 도망치며 이번엔 퓨노는 성공적으로 로토르를 체포합니다. 그런 스토머는 퓨노를 인정하게 되죠.
제법이군, 애송이.
나머지 히어로들이 짬처리하는 동안 교도소 행성에서 신호가 들어와 그들은 출동하는데 그것은 교도소를 파괴하려는 코로더의 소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더는 벌크를 쉽게 제압할 정도로 강했고 코어의 에너지를 사용한 히어로셀로 겨우 목숨을 구제하며 업그레이드를 끝낸 퓨노와 근처에 있던 브리즈가 지원을 갑니다. 코로더에게 우주선으로 한방 먹인 퓨노가 등장하고 코로너의 독은 삼성저항 철갑을 착용한 퓨노에게 무용지물이며 브리즈가 타고 온 우주선에 더 많은 히어로가 있을 것이라 판단해 코로너는 도망칩니다. 이번엔 매크론시티의 경찰서에서 히어로에게 지원을 청합니다. 도착한 곳엔 청장이 멀쩡히 있었는데 잘못된 신고라는 청장에게 절차상 탐문을 해야 한다고 하자 청장이 알파팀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를 간단히 제압했지만 청장을 조종한 멜트다운이 나타나 스토머에게 방사능 공격을 했고 멜트다운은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그 방사능은 서서히 스토머를 지배하며 결국 스토머는 어딘가로 사라집니다. 모든 히어로가 스토머를 찾아 나서지만 그는 일부러 위치에 이상을 일으키는데 그때 퓨노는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 간판을 찢어버리고 싶다고.
그건 스토머가 싫어하던 자신의 광고판. 스토머는 퓨노를 공격했지만 본네스처럼 되고 싶냐는 물음에 정신을 차립니다.
본네스, 안 돼.
다른 종과 대화할 수 있는 브리즈 덕에 스토머를 치료할 재료인 미네랄을 쉽게 구했고 결국엔 스토머는 정신을 차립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본네스의 계획.
하지만 본네스의 복수를 멈추지 않아. 스토머는 반드시 이 본네뷸라의 손에 망가질 것이다.
얼마 뒤 자연재해 신고를 받고 출동한 알파팀은 본네스 사건이 있던 뉴스텔락시티에 도착했는데 그건 자연재해가 아닌 지금껏 모든 악당을 고용한 본네뷸라의 복수. 퓨노의 알파팀이 지원을 왔고 스토머는 본네뷸라가 위치한 블랙홀로 들어갑니다. 남겨진 쩌리 빌런들을 제압했고 퓨노는 스토머를 따라 블랙홀로 들어가는데 본네뷸라는 히어로의 코어를 흡수해 강력해진 힘으로 은하계 최강의 빌런이 될 것이라 합니다. 그러나 스토머와 퓨노는 신발에 있던 반중력링을 활용해 반중력 활동으로 블랙홀을 없애려 하는데 네뷸라는 당연히 항상 주인공이 되고 싶어 했던 스토머를 공격했지만 링은 퓨노가 가지고 있었고 블랙홀을 터뜨립니다. 본네뷸라는 지팡이에 영원히 갇히고 남겨진 악당들도 히어로 팩토리 격리실에 갇힙니다. 하쿠로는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로카와 넥스를 세상에 소개합니다. 그들은 전혀 새로운 기술로 만들어진 뛰어난 히어로라는데 한편 알파팀은 광산 기지에 있는 연료를 훔치기 위한 파이어로드 일당과 싸우지만 그들은 싸울수록 에너지를 흡수하며 강해져 전혀 승산이 없었습니다.
서지의 희생으로 일단 광부를 데리며 떠났고 타워에 돌아온 스토머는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가 또 졌군. 자네의 그 용기와 책임감을 누가 말리겠?
그렇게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된 알파팀. 하지만 새로운 장비에 적응하는 데 애를 먹죠. 다시 광산기지로 돌아온 알파팀은 파이어로드와 싸웁니다.
사랑이라도 나누는 중인가?
어, 얜 내 타입 아니거든.
나도거든.
파이어로드는 과거엔 광부 로봇이었으나 에너지를 흡수하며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성장하며 신체가 망가졌지만 자극적인 에너지를 끊을 수 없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내고도 파이어로드의 일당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인데 그때 신참인 에보와 넥스가 지원옵니다. 신참들은 기존의 깡통을 능가했고
아, 요즘 애들이랑
궁지에 몰린 파이어로드는 에너지를 최대치로 흡수합니다. 그는 모든 히어로의 공격을 버틸 정도로 강해졌으나 비행선이 공격했고 그 틈을 놓치지 않은 스토머가 그를 제압하죠. 그 비행선을 몰았던 건 살아남은 서지. 서지의 업그레이드를 마지막으로 해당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로카는 죄를 짓고 마크히어로 시티에서 추방된 알도스 박사의 구조 요청을 받고 자연보호구역인 퀴트로 행성으로 향합니다. 거기서 로카를 공격하는 건 팽지를 조종한 어둠의 주술사인데
알도스 위치?
아마도.
한편 운동을 즐기던 알파팀은 로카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글에 맞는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를 끝내고 키트로 행성으로 향합니다. 그가 실종된 키트로 행성은 히어로의 생명의 근원인 코아자가 생산되는 곳이지만 코아자가 환경에 악영향을 주자 채굴이 중단된 곳. 그러나 코아자를 갖고 싶던 알도스 박사는 자신에게 코아자를 인식하던 중 스토머가 발견해 추방되고 어둠의 주술사가 되었습니다. 행성에 도착한 로카를 치료하고 그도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를 끝냈으며 퓨노는 탐험 중 어둠의 주술사를 만나는데 그의 계획은 모든 쿠아자를 추출하고 그들이 타고 온 비행선으로 행성을 탈출하는 것. 쿠아자를 채굴하던 사원으로 효율적으로 이동하기 위해 퓨노팀과 로카팀으로 나누어 이동했으며 포탈 때문에 작아져 팽지를 따돌린 로카팀은 마지막 쿠아자를 발견했고 쿠아자가 사라진 행성은 한 시간 내로 곧 파괴된다고 합니다. 지원을 가던 퓨노 일행도 아스픽스와 스콜피오에게 공격받았는데 로카가 위치한 사원은 고대인들이 쿠아자가 행성의 원천이라는 것을 알고 세운 사원이며 사원의 꼭대기에서 쿠아자를 떨어뜨리면 행성은 살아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술자는 그들의 기척을 느끼고 로카 일행도 팽지한테 쫓기는데 한편 퓨노팀은 합공으로 적들을 제압했고 그들에게 있는 뿔을 제거하며 조종받는 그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며 전투를 끝냅니다. 다행히 도착한 퓨노 일행이 로카 일행을 구해주나 어둠의 주술자는 마지막 쿠아자를 추출했습니다. 일단 스토머가 시간을 끌기로 하고 다른 멤버들은 이길 방법을 생각하는데 스모커 아니 스토머가 개털리는 동안 로카는 보급상자에 있던 장비를 조합해서 강해지며 주술사의 힘의 근원이 지팡이를 빼서 제압하고 쿠아자를 되돌려 쿼트로 행성을 정상 상태로 만듭니다.
업그레이드한 로카가 볼틱스를 체포해 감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이건 수감된 악당들을 탈옥시킬 계획이었고 본네뷸라의 지팡이를 통해 모두가 탈옥합니다. 모든 히어로들은 탈옥한 악당을 잡기 위해 새로운 히어로 수갑과 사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스피다데몬은 스토머가, 리파는 에보, 조브레이드는 퓨노, 스플릿 페이스는 서지, 볼틱스는 스트링거가 흩어져 잡으려 합니다. 한편 본부에 몰래 남은 로카는 히어로가 없는 동안 히어로 팩토리를 장악하려는 블랙팬덤의 계획을 알아챕니다. 블랙팬덤은 히어로 팩토리의 기밀로 자신만의 군대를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안티 쿠아자를 사용해 남겨진 로봇들을 무력화시킵니다. 한편 서지는 반중력 신발로, 에보는 퓨노의 조언, 퓨노는 코어, 스토머는 스피다데몬의 오토바이를 박살내고 스트링거는 볼틱스의 힘을 뺐으며 제압합니다. 히어로 팩토리에 돌아온 알파팀은 로카의 도움으로 히어로 팩토리로 잔입했는데 이것은 그가 히어로 특수부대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블랙팬덤은 조립타워의 전력을 이용해서 히어로 팩토리를 폭파시키려 하지만 모두가 그를 막아섰고 끝내 로카가 그에게 감당 못할 힘을 역으로 연결하며 제압합니다. 비행선을 찾느라 늦게 온 스트링거도 볼틱스를 잡아왔습니다. 대부분의 악당들을 잡아넣는데 성공했지만 아직도 잡지 못한 악당은 넘치며 히어로 팩토리의 모든 정보가 있는 파일을 누군가 훔쳐갔는데 이제는 영웅으로서 인기를 즐기고 있는 히어로들. 그러나 파일을 넘겨받았던 악당은 기생생물인 브레인으로 마크 히어로시티 주변 생물을 감염시켜 도시를 공격합니다. 알파팀은 브레인에 맞설 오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하며 이제 리더가 된 퓨노에 따라 본부를 지키는 서지를 제외한 모두가 돌연변이들과 싸웁니다.
리더의 명령에 따르지 않겠다는 거야? 응, 아니요.
그러나 브레인에 감염된 이들은 머리에 브레인을 치며 원래대로 돌아오는 약점을 발견해 쉽게 제압했으나 드래곤 볼트는 상상을 초월하는 강함입니다. 그때 타워에서 긴급 요청이 떨어지고 드래곤은 로카에게 맡긴 채 타워로 향합니다. 그러나 본부에서는 갑작스럽게 군대가 가동이 되는데 그걸 조종하는 건 서지. 로카는 비행보조 장치를 만들어 드래곤을 돌려놓고
야, 반갑다.
서지도 브리즈가 돌려내며 전투는 끝납니다. 그러나 본부 지하에는 여전히 브레인들이 남았는데 안트로폴리스의 지하 터널을 뚫고 있던 중 드릴과 작업자가 사라지자 히어로 팩토리에서 에보를 보냈는데 땅 밑의 비스트들은 에보 혼자 감당할 수 없었고 알파팀이 파견됩니다. 그들은 배틀머신을 만들어 비스트에 맞서 시민들을 구해냅니다. 그러나 스토머는 조비스트를 상대하던 중 잡혀가고 비스트들은 무선으로 정보를 전달해 상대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결국엔 스플리터 비스트에게 퓨노까지 잡혀가자 동료와 사라진 작업자를 구하기 위해 지하로 향하는데 일단 알파팀은 작업자들을 구했고 지하에 맞는 새로운 배틀머신을 조립합니다. 근데 브리즈가 발견한 벽화에선 지하로 간다면 큰 재앙이 일어날 것이라는 내용이 있었으나 동료를 구하기 위해서 지하로 나아갑니다. 자력 공간에서 서지도 비스트에게 잡혀갔는데 크리스털 공간까지 넘어 모든 비스트의 어머니인 퀸비스트가 존재한 공간에 도달했습니다. 퀸비스트는 지금껏 상대한 비스트와는 차원이 달랐는데 브리즈는 퀸비스트와 대화를 시도하고
이제 네가 선택해.
비스트는 자신의 영역인 지하를 침공해서 공격했을 뿐 그렇게 지하로 모든 비스트들이 돌아오고 동료가 풀려나는 것으로 끝날 뻔했지만 비스트가 총을 밟아 상황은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캡슐을 사용해 퀸비스트를 제압했으나 벌크도 함께 떨어집니다.
벌크!
그래도 다행히 살았고 다시는 지하를 파지 않기로 하는데 하지만 남겨진 비스트의 알. 이후 히어로 팩토리는 바이오니클 리부트가 결정되며 공식적으로 종영되었습니다. 브레인 사건의 흑막과 본부 지하에 남겨진 브레인들, 우주선의 비스트와 고대인까지 꽤 풀어야 할 스토리는 많지만 아무런 떡밥 회수 없이 완결납니다.